이게 뭐야? 아, 영식이 형 럭키비키족으로 살아간다고 있는데 지금 화내고 있네.
뭐야? 이게 뭔 소리야?
럭키비키족 사고야.
어, 여보!
<laughs> 어, 여보.
어, 뭐해?
아, 이거 봤어?
어? 이거 영식이 형 럭키비키 영상이잖아.
맞아, 이거 너무 재밌더라.
긍정적으로 살 거야. 어떠한 문제나 시련이 와도 완전 럭키비키한 사고 방식으로 다 헤쳐나갈 수 있다고. 어떤 상황이 와도 영식이 형은 이거 완전 럭키비키잖아.
그런데 지금 영식이 형 보여? 짜증내고 있어. <laughs>
아, 여보, 이건 어쩔 수 없어. 나도 영상 봤는데 동욱이 형이 장난이 심하더라고. 그래도 이 정도까지 참은 게 어디야. 영식이 형 대단해. 그치?
이 정도쯤이면 럭키비키족 사고로 넘어갈 수 있지.
어?
어, 난 그렇게 생각하는데?
뭐야, 그러면 여보가 영식이 형보다 더 긍정적이란 얘기야?
아니, 그렇다기보다는 아, 물풍선에 핫도그를 먹는 게 왜 화낼 일이지?
그러면 내가 똑같은 장난쳐도 여보 럭키비키로 넘어갈 수 있다고?
응, 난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닌 것 같은데. 여보는 무시무시한 아내잖아.
뭐?
그거 봐, 지금도 화내네.
내가 무시무시한 아내라고? 그럴 일 없어! 이렇게 크게 말한 거야, 그냥.
아, 내가 잘 안 들릴까봐 크게 말한 거구나?
그래, 그냥 막? 이렇게 얘기한 거지.
그렇구나. 일단 알겠어, 여보. 보던 거 재밌게 마저 봐.
응, 안녕. <laughs> 아, 짜증을 내다니 너무 웃기잖아.
아니, 뻘둥이들 지금 무시무시한 아내 얘기 들었죠? 아니, 무시무시한 아내가 영식이 형보다 더 긍정적이라는 거야. 제가 볼 땐 절대 말이 안 되거든요? 분명 무시무시한 아내는 말만 그렇게 하고 제가 똑같이 장난을 치면 엄청 화낼 게 분명해. 그러면 저도 동욱이 형처럼 무시무시한 아내에게 얼마나 긍정적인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보시죠. Let's go! 무시무시한 아내 긍정 테스트 첫 번째 시작하겠습니다. 동욱이 형은 빵과 와사비를 섞었잖아요. 저는 이 빵과 노랑털보가 좋아하는 노란색 연겨자 소스를 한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빵 가운데를 칼로 쓱 갈라주고 무시무시한 겨자 소스를 가운데다가 발라줍니다. 그리고 나서 예쁜 노란색 그릇에 이렇게 엎어주면 감쪽 같은 빵이 될 거예요. 이렇게 하고, 근데 이렇게만 하면 의심받을 수가 있으니 나머지 한 개는 멀쩡한 상태로 놓고 무시무시한 아내한테 주면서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보, 어?
어!
이거 번지점프 영상 보고 있었네?
어, 여보 진짜 멋지다.
아, 이거 아무것도 아니지. 그나저나 여보, 간식 먹으라고 내가 빵 갖고 왔어.
어, 잘 먹을게.
같이 먹자.
이게 뭐야?
왜?
여보, 이게 뭐야? 아, 뭐?
여보, 거기 안에 겨자 들었어. <laughs>
이게 뭐? 겨자를 넣었다고?
그래, 장난이야, 장난.
아니, 왜 빵에 겨자를 넣어?
여보, 너 지금 화내는 거야?
여보, 어떻게 빨간 겨자를 넣을 생각을 했어? 와, 이거 진짜 맛이 특이해. 나는 또 신메뉴 빵인 줄 알고 깜짝 놀랐지 뭐야. 와, 이거 맛있다.
오.
이거 이 두 가지 맛을 즐길 수 있는 거 완전 럭키비키잖아.
오, 여보, 이거를 받은 거야 또?
너무 맛있는데? 여보도 한번 먹어봐.
오. 아니야, 나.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여보 근데 대단하다. 영식이 형이 못했다고 해서 뭐라고 한 이유가 있었네.
아니, 뭐가 이거 화가 왜 나?
여보, 근데 안경 안에서 눈물이 나는 것 같은데?
응. 아, 이거 맵긴 매운데 나 매운 거 좋아하잖아.
아, 너무 맛있게 매워서 눈물이 나는 건가?
나 근데 지금 좀 빨리빨리 물 좀 갖다 줄래? 물 좀? 빨리.
알았어. 여보, 일로 와서 우유 좀 마셔.
아, 우유? 고마워.
아까 겨자 소스빵 너무 매웠지?
아, 정말 매웠어. 다음부터 그러지 마. 내가 이거 아까 꽂아놨는데 왜 다시 빼놨어? 나 읽으라고?
여보 이거 보라고.
아니, 내가 이제 볼 차례가 헤매다에 대해서 나오는 차례거든. 진짜 재밌어. 와. 여기서 헤매다라는 게 여기 벌집 떨어졌지? 이제 이거에 대해서 헤매다는 걸 설명해 줄 거야. 아니 그런데 이게 뭐야! 여보! 여보, 여보 조심해!
여보, 이거 지금 장난감이야, 장난감.
아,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치워, 빨리 치워! 이게 무슨 장난감이야? 무슨 이런 장난감을 사, 지금!
여보, 지금 내가 장난쳤다고 또 화내는 거야?
언제 샀어? 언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특이한 장난감을 샀어?
아, 이거 특이한 장난감이 재밌어서 지금 깜짝 놀랐구나.
와, 내가 실제로 볼 수 없는 이 벌레 장난감을 사서 아는 지식이 많아졌네. 이게 완전 럭키비키네.
오,
이 장난감의 이름은 뭘까?
모르는 벌레를 알게 돼서 럭키비킨 거야?
내가 실제로 지네를 본 적이 없거든. 아, 실제로 같은 모양의 지네 장난감을 봐서 럭키비키네.
근데 잘 잡는 거 보니까 안 무섭나 보네?
무섭지 않아? 장난감이잖아.
아, 그럼 이거는?
럭키비키네. 럭키비키네. 너무 귀여워. 장난감이어서 럭키비키네. 진짜 벌레 왔으면 내가 울고 소리치고 도망다녔을 텐데 장난감이란 걸 아니까 럭키비키네.
오. 와, 여보 대단하다 진짜.
좋다.
여보, 나 아까 여보 첫 번째 테스트에서는 여보가 그냥 연기한 줄 알았거든? 근데 지금 보니까 이거 진짜 여보 긍정왕일 수도 있겠다.
이건 장난감일 뿐인데 내가 왜 화가 나? 내가 진짜 지네를 못 봤거든.
오, 역시 여보 대단한데. 월둥이들, 무시무시한 아내 엄청 긍정적인 거 같이 보셨죠? 진짜 무시무시한 아내는 이제 긍정긍정한 아내로 불러야 될 것 같아요. 마지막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시무시한 아내한테 이 슬리퍼를 세탁을 부탁할 건데 이렇게 들어서 세탁을 할 거란 말이죠. 그럼 저는 이걸 이렇게 먼저 돌려놓고 무시무시한 아내가 물 틀면 저 위에서 물이 나올 거예요. 무시무시한 아내 머리 위로 물이 확 떨어질 거란 말이지. 과연 그때도 긍정을 유지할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Let's go!
여보, 아, 나 슬리퍼 세탁을 해야 되는데 좀 도와줄 수 있을까?
어? 그거 세탁소에 맡겨.
아니야, 여보가 좀 해줘.
왜? 세탁소에 맡기면 되지.
아, 여보는 지금 긍정의 여왕이잖아. 긍정의 여왕이면 내가 부탁한 것도 다 해줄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세탁소가 있지만 나에게 맡긴다. 나에게 맡기는 건 내가 긍정의 여왕이다. 그러면 나를 신뢰하고 믿고 신발을 내가 깨끗이 해줄 수 있다는, 날 신뢰한다는 얘기잖아?
와, 역시 진짜 긍정긍정한 아내.
아, 당연하지.
그건 부탁해도 될까?
그 정도쯤이야. 얼마든지 해줄 수 있지.
고마워, 여보.
여보, 내가 신발을 어떻게 신는지 알려줄게. 이거를 일단 뿌려. 어렵지 않아. 그냥 이렇게 뿌려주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그냥 팍팍팍 닦아. 아, 근데 일단 이전에 이걸 물로 이렇게 해서. 여보! 이게 뭐야! 이거 아까 분명 여기로 돌려놨는데 왜?
여보, 장난친 거야. 위에서 물 나오니까 어땠어?
여보, 진짜 이거 제정신이야?
어? 뭐라고?
제정신이냐고!
여보, 긍정긍정한 아내 아니었어?
아니, 제정신이잖아. 그치? 나를 위해서 이렇게, 아, 어차피 씻을 생각이었거든.
그럼.
그래서 이 신발도 씻고 나도 씻고 신발도 씻고 나도 씻고 겨울이지만 차가운 물로 씻으면 언제 또 차가운 물로 이거를 해놨지?
신발도 닦으면서 샤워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거였구나.
어, 맞아. 어, 맞아. 이것 좀, 아, 나 어차피 씻으려고 그랬는데.
와, 여보.
럭키비키, 럭키비키. 잘했네, 잘했어.
와, 나 진짜 여보 이제 의심 안 할게. 진짜 여보는 긍정긍정한 아내야.
이것쯤이야. 럭키비키는 어려운 게 아니야. 그냥 모든 걸 좋게 보면 돼. 그건 우리 마음에 달렸어.
와, 여보 그럼 나 이것도 럭키비키인지 한번 확인해봐도 돼? 봐봐. 여보 씻는 거 좋아한다 그랬잖아. 그러면 이렇게 샤워기로 한번 이렇게 하면 어때? 이렇게 하면 어때? 이렇게? 어때?
럭키비키! 럭키비키!
어, 여보 럭키비키라며.
제정신이야? 여보, 럭키비키도 정도가 있는 거야.
여보 지금 화난 거 맞지?
얼굴까지 다 젖고, 머리도 다 젖고, 모자도 다 젖고.
여보 지금 화난 거 맞네.
맞아. 화났어. 여러분, 저는 비록 럭키비키를 실패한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하고 싶은 말은요, 영식이 형께 사과드립니다. 죄송해요. 럭키비키가 생각보다 쉽지 않네요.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으로 받아들인다? 그렇게 살면 너무 행복할 것 같은데 저는 안타깝게도 이번에 실패했습니다. 그런데 제 남편이 도망가서 보이지가 않아요. 제 남편도 럭키비키 사고를 성공할 것인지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제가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 기대해주세요. 제발.